자, 오늘 볼 거는 도함수의 활용 파트에서 속도와 가속도 부분을 볼 거야. 자, 속도와 가속도는 뭘 얘기하냐면은 어떤 시간에 따른 위치 변화량을 나타내는 게 위치 변화율, 이걸 나타내는 게 속도고, 그럼 시간에 대한, 단위 시간에 대한 어떤 속도 변화율을 나타내는 게 가속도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제 쉽게 말하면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은, 자, 어떤 위치를 나타내는 뭐 t에 대한 함수가 있어. 그러면 속도를 나타내는 t에 대한 함수, 가속도를 나타내는 t에 대한 함수가 이렇게 있다면은 위치 속도를 미분하면 속도, 위치 함수를 미분하면 속도가 나오고 속도 함수가 미분하면 가속도가 나온다. 이런 결론이 나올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이라고 하니까 좌표가 하나로 표현이 될 거야. 그치? 그럼 그 점의 어떤 속도와 가속도는 어떻게 되냐면, 자, 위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떤 x, 즉 ft, 시간에 대한 함수 이렇게 표현을 할 거라는 거야. 그러면 속도가 어떻게 되는지 지금 보자는 거야. 만약 시각이, 그치? 시각이 어떤 t에서 t 플러스 델타 t까지 변화할 때 점 P의 평균 속도는 뭐가 되냐면은, 우리 속도는 뭘 얘기하는 거야? 시간분의 그 변환 위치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변환 위치. 우리가 그거를 뭐 간단하게 얘기해서 변위 뭐 이렇게도 얘기하겠지, 그치? 그래서 시간은 델타 t. 얘가 그러니까 델타 t가 시간 변화량인 거고, 변환 위치, 위치 변화량. 그래서 요 델타 t를 위치 변화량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은 이 델타 x는, 아이고, 델타 x가 위치 변화량이겠지, 그치? 그러면은 델타 t는 뭘 얘기하는 거겠어? 시간 변화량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그래서 시간 변화량 분의 위치 변화량을 얘기하는 게 우리 평균 속도. 됐어? 자, 그래서 처음에 시각이 t에서 그때의 위치를 우리가 뭐라고 한 거야? X 또는 뭐 ft 이렇게 한 거야. 그럼 나중 위치는 ft 플러스 델타 t 이렇게 놓은 거야. 그치? 자, 그러면은 평균 속도가 아니고 그냥 그 점에서의 속도, 그냥 시각 t라는 점에서의 속도는 어떻게 되냐면은 순간 변화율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위에 있는 게 평균 변화율이라고 생각했다면 아래 있는 건 순간 변화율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는, 자, x는 ft의 순간 변화율을 시각 점, 그 시각 t에서의 p의 속도라고 하고, 보통 v, velocity라고 하는 속도의 앞에 알파벳 v를 따와서 나타내는 거야. 자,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앞에 평균 변화율에다가 limit 델타 t가 0으로 가까이 갈 때만 붙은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요렇게 속도는 limit 델타 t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델타 t분의 델타 x로 나타낼 수 있어. 자, 근데 아까 우리 델타 t분의 델타 x를 이렇게 나타냈으니까 이번에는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지. 됐어? 자, 이거를 간단하게 표현하면은 x라고 하는 어떤 위치에 대한 함수를 t에 대하여 미분했다. 그리고 아까 우리 x라고 하는 위치를 ft라고 표현할 수 있다 그랬잖아. 그래서 미분하면 f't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그치? 가속도는 그럼 뭐냐면은 속도 변화량. 위치 대신에 이렇게 속도 변화량이 들어간 걸 가속도라고 얘기하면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정리를 하면은, 자, 요거를 위치를 나타낸다고 얘기하고 이걸 어떤 ft라고 놓는다면은 속도는 뭘 얘기하는 거야? V. 그래서 dt분의 dx. 그러니까 이거는 읽을 때 그냥 dx dt 이렇게 읽으면 돼. Dt dx, dx dt. 자, 그러면 얘가 뭘 얘기하냐면 f'(t) 이걸 얘기하는 거야. 그럼 가속도는 뭘 얘기하는 거야? a라고 쓰고 얘는 뭐를? 속력을 t에 대하여 미분한 거. 그래서 이거는 배우진 않는데 미분을 두 번 한 거야. 그래서 이건 보통 이계도 함수라고 해서 이과 범위에 들어가긴 하는데 그냥 속도에 대한 함수를 한 번 더 미분하면 된다는 얘기겠지. 됐어? 자, 그래서 이제 아래 내려가 보면 평균 속력은 시간 변화량분의 위치 변화량. 그래서 아까 델타 t분의 델타 x 나온 거 맞지? 자, 그리고 속력이랑 속도랑 다른 거야. 알겠지? 속도의 절대값을 붙인 거. 그러니까 지금 절대값을 붙인다는 얘기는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하는 이 부호를 없애버린 거야. 그러니까 즉 방향을 생각하지 않는 걸 속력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 그 크기, 얼마나 빠른지만 나타내는 게 속력. 그러면은 얘가 빠르기만 나타내는 게 속력이면 속도는 빠르기 플러스 뭐가 있어? 방향까지 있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 방향까지 있는 게 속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치? 나중에 이거 뒤에서 적분을 하면서 조금 더 정확하게 할 거야. 자, 그리고 세 번째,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위치가 FT인데 속도가 F'T야. 그럼 만약에 당연히 속도가 0보다 크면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얘기고, 속도가 0이면 운동 방향을 바꾸거나 운동 방향을 바꿀 때 앞에서 뒤로 갈 때 잠깐 거기 속도가 0이 되잖아. 또는 정지한 상태. 자, 그러면은 V가 0보다 작으면 당연히 음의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얘기지.
됐어? 자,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이거래. 아, 그러니까 지금 어떤 위치를 나타내는 x가 ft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그게 뭐냐면 t세제곱 마이너스 3t제곱 마이너스 2t라는 거야. 그치? 자, 그럼 그때 t가 3인 점에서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란 얘기야. 그치? 자, 그러면은 속도를 우리가 구해보면 v라고 하고 f't 이렇게 되니까 미분하면 되잖아. 3t제곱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2. 그럼 즉 f' 얼마? 3을 구하라는 거 맞지? 3에서의 속도니까. 자, 그럼 대입하면 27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2니까 7 이렇게 나오겠다. 자, 그래서 점 P의 속도 언제? T가 3일 때의 점 P의 속도는 7. 그러면 가속도는 어떻게 돼? 한 번 더 미분하면 된다고 했던 거야, 위의 식을. 그러면 한 번 더 미분하면 6t 마이너스 6이잖아. 그치? 그럼 가속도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다가 뭘 대입한 거야? 3을 대입한 거니까 6 곱하기 3 마이너스 6, 그래서 18 마이너스 10이니까 얼마? 아, 18 마이너스 6이니까 얼마? 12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가속도는 10이다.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그치? 자, 그래서 결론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위치라는 함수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속도가 나오고 속도를 미분하면 t에 대해서 미분하면 가속도가 나온다. 그치? 됐어? 자, 그리고 여기에 이어서 뭐까지 나오냐면은 아까 우리 위치, 뭐 속도, 가속도 이렇게 미분하면 된다 그랬잖아. 그럼 얘도 우리가 시각 t에서의 만약에 길이를 L, 넓이를 S, 부피를 V라고 놓은 어떤 도형이 있어. 그러면 그게 델타 T만큼 경과하는 동안 부피가 각각 델타 L, 델타 S, 델타 V만큼 길이, 넓이, 부피가 변화했다고 할 때, 자, 시각 T에서의 길이 변화율을 구하시오. 그러면은 limit 델타 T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델타 T분의 델타 L 이렇게 구해주면 돼. 즉 L을 T에 대하여 미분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L이라는 함수가 그 어떤 T에 대한 식이 이렇게 나왔어. 그치? 그러면은 시각 T에서의 L의 길이 변화율은 F prime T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됐어? 그럼 마찬가지로 넓이 변화율은 dt dx 이렇게 온다는 얘기고, 얘도 부피 변화율은 이렇게 V라고 만들어진 식을 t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냥. 자, 예를 들어서 아래 문제를 하나 풀어보면은 어떤 도형의 시각 t에서의 뭐가? 길이가 T 세제곱 플러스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1이래. 그치? 자, 그럼 t는 2에서의 이 도형의 길이 변화율. 자, 이 도형의 길이 변화율은 뭘 얘기하냐면은 얘를 얘기하는 거야. 미분하면 된다는 거지. 뭐에 대해서? T에 대해서. 그러면 미분하면 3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자, 근데 t가 얼마일 때야? 2일 때라고 했으니까 대입하면 돼. 그치? 그럼 3 곱하기 2의 제곱 2 곱하기 2 더하기 1 이렇게 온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12 더하기 4 더하기 1, 즉 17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오케이. 자, 이제 뒤로 넘어가서 문제를 하나씩 풀어볼게. 자, 필수예제 33번부터 볼 거야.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래. 자, 그러면 우리가 어쨌든 위치라고 하는 함수를 이렇게 주어줬잖아. 그치? 자, 그럼 우리가 일단 먼저 정리를 한번 해보자. X라고 하는 위치를 나타내는 함수를 뭐 예를 들어 ft라고 잡을 거야. 그게 t세제곱 마이너스 3t제곱이다. 이렇게. 그러면 1번. 뭘 구하라는 거야? T는 3에서의 점 P의 속도와 가속도. 그럼 자, V라고 하는 먼저 속도에 대한 함수를 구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미분해주면 되잖아. 그치? 그럼 위에 있는 식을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지금 미분한다는 소리야. 뭐를? T세제곱 마이너스 3t제곱이라고 하는 것을 t에 대해서 미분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3t 제곱 마이너스 6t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v를 t에 대한 식으로 표현을 하니까 3t제곱 마이너스 6t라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v 얼마? 3이잖아. 그럼 대입하면 27 마이너스 18, 그러니까 즉 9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 자, 그럼 이번엔 가속도를 구한다고 보면은 가속도는 뭐를? 속도를 t에 대해서 미분해 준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이렇게 오는 거야. 그러면은 미분한다는 거야. 뭐를? 요 3t 제곱 마이너스 6t라고 하는 속도를 t에 대해서 미분하자. 그럼 6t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가속도에 대한 그 식을 표현하라고 하면은 6t 마이너스 6이야 이렇게 나오니까 3일 때의 가속도는 t가 3일 때의 가속도는 어떻게 돼? 대입하면 되잖아. 그러면 18 마이너스 6이니까 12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됐지? 자, 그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뭘 얘기하냐면은 점 P가 운동 방향을 바꿀 때, 그러니까 자, 운동 방향을 바꿀 때는 뭐냐면은 이렇게 앞으로 가다가 이렇게 뒤로 가는 요 지점을 우리가 운동 방향을 바꿀 때라고 하는데, 이 운동 방향을 바꿀 때는 반드시 뭐가 딱 0이 되는 수밖에 없냐면은 속도가 0이 될 수밖에 없어. 왜냐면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고 있을 때는, 이쪽으로 가고 있을 때는 V가 0보다 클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될 때는 V가 0보다 작겠지. 그러면 V가 속도가 여기 속도를 나타내면은 이거지. 이 세로축이 속도를 나타내면은 0보다 컸다가 0보다 작아지는 이렇게 바뀌려고 하면은 요 중간에 반드시 속도가 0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운동 방향을 바꿀 때라고 하는 거는 뭐가 0이 되고 속도가 0이 되고, 중요한 건 실제로 바꿔야 되니까 이 점을 기준으로 어떻게 되냐면은 부호가 바뀌어야 돼. 오케이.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보자. 속도에 대한 함수가 어떤 함수였냐면은 요 함수였어. 그치? 아이고, 여기 정리된 게 있으니까 이거. 자, 그러면은 저 VT를 뭘로 묶을 수 있냐면 3t로 묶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t-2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즉 무슨 얘기냐면은 그릴 때 t가 0일 때랑 2일 때인데 아래로 볼록인데 t는 0보다 항상 같거나 커야 되니까 이렇게 그려야 돼. 이쪽은 안 그린다는 얘기야. 그치? 그럼 어쨌든 2초일 때 0부터 2초까지는 마이너스였고 2초보다 큰 이후에는 플러스로 바뀌니까 이 점에서 어떻게 되는 거야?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가는 얘가 속도, 그러니까 0인 거, 즉 운동 방향을 바꿀 때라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결론을 얻을 수 있는 거야? 아, t가 얼마일 때? 2일 때 속도가 0이고 좌우 부호가 바뀌니까 운동 방향 바뀜이야. 됐어? 그러면 운동 방향이 바뀌니까 그때 뭘 구해야 돼? 위치를 구해야 되는 거 맞지? 그러면은 x, t에 대한 식에다가 t 자리에다 2를 대입해줘야 돼. 어디다 대입해야 되냐면은 여기다 대입해야 되겠지. 그치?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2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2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8 마이너스 얼마야? 3, 4, 12. 그러니까 즉 마이너스 4의 위치에 있겠네. 됐어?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필수 예제 34번을 볼게. 자, 지상 25m 위치에서 20m/s의 속도로 지면과 수직으로 던져, 위로 던진 거야. 그치? 자, 그 돌의 t초 후의 높이를 x라고 하자. 자, 그러면 t초 후의 높이를 x라고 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하니까 얘는 뭘 나타내는 거냐면은 높낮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치를 나타내는 거 맞겠지, 그치? 자, 그때 다음을 구하래. 자, 그러면 돌을 던지고 3초 후에 돌의 속도와 가속도, 속도와 가속도니까 어쨌든 우리가 속도와 가속도에 대한 식을 구해줘야겠지, 그치? 자, 그러면은 x라고 하는 높이, 즉 위치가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걸 미분하면 속도가 나올 거 아니야. 자, 미분하면 어떻게 돼? Dt dx.
Dx dt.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상수는 미분하면 0, 20, 마이너스 10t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은 뭘 구하라는 거야? 3초 후의 속도니까 3을 대입하면 되니까 20 마이너스 10 곱하기 3이네. 즉 20 마이너스 30이니까 그냥 얼마야? 마이너스 10. 근데 여기서는 이제 단위가 있는 거야. 속도의 단위가 미터 per sec야. 즉 무슨 얘기냐면은 sec 초당 마이너스 10m를 간다는 얘기야. 그럼 얘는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겠다. 그치? 자, 그리고 가속도를 구해보면 한 번 더 미분하면 돼. 뭐를? 속도를 t에 대하여 한 번 더 미분하면 되니까 얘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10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가속도는 뭐가 되냐면은 3일 때나 뭐 언제든지 마이너스 10이고 단위는 미터 per sec 제곱 이렇게 오는 거야. 그러니까 한 번 더 시간으로 나눴다고 생각을 하니까는 분모가 이제 얘가 sec 제곱이 되는 거지, 그치? 자, 이렇게 나왔어, 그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볼게. 두 번째는 뭐냐면은 돌이 최고 높이에 도달할 때까지 걸린 시간. 자, 돌이 최고 높이에 도달할 때까지 걸린 시간. 자, 지면 땅이 여기 있으면은 땅으로부터 한 25m 떨어진 위치에서 돌을 던지는 거야. 그럼 돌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바닥에 떨어져서 이렇게 내려오는데 최고 높이가 여기잖아. 그럼 이 최고 높이는 뭘 얘기하냐면은 운동 방향이 바뀌는 지점을 얘기해. 왜냐면 운동 방향이 언제? 저기 최고 높이에서는 최고 높이까지 도달할 때까지는 양의 방향으로 갔다가 다시 바닥으로 내려올 때는 음의 방향으로 가니까 운동 방향이 바뀌잖아. 즉 V가 0이 된다는 얘기야. 그치? 자, 그럼 V라고 하는 식이 20-10t니까 얘가 0이 되는 걸 찾으면 될 것 같아. 그럼 좌변에 있는 걸 마이너스 10으로 묶으니까 t-2는 0이라서 아, t가 얼마가 되냐면 2가 되는 거야. 근데 단위는 우리가 지금 미터 per sec. 이 s가 뭘 얘기하냐면은 sec를 얘기해서 어떤 초를 얘기하는 거야. 초. 몇 초. 자, 그러면은 2초가 되고 2초 때 우리는 최고 높이에 도달하고 그때 운동 방향이 바꿔서 아래쪽으로 떨어지기 시작하겠지. 자, 그럼 3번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그래서 최고 높이가 얼만데? 라고 물어보는 거야. 최고 높이가 2초일 때의 위치라고 했으니까 여기 식에다가 x에다 뭘 대입해주면 돼? 2를 대입해주면 되잖아. 그러면 x, t가 2일 때의 위치 이렇게 오는 거야. 그럼 25 더하기 20 곱하기 2 마이너스 5 곱하기 2제곱. 됐어? 근데 지금 25 더하기 40 얘는 4, 5, 20 이렇게 되네. 그러면은 45m 이렇게 되겠다.
됐어. 3번은 45m가 최고 높이지. 자, 그럼 이번에는 마지막 네 번째는 돌이 지면에 떨어지는 순간의 속도. 그러면 돌이 지면에 떨어지는 이라고 하는 거는 위치가 얼마가 되는 거? 0이 되는 시각을 찾을 수가 있을 거야. 그럼 그때의 속력을 구해주면 되는 거? 속도를 구해주면 되는 거 맞지? 자, 일단 위치가 0이 되는 걸 한번 찾아볼게. 위치라고 하는 25 플러스 20t 마이너스 5t 제곱이 0이 되는 걸 찾는 거야. 그럼 좌변을 다 마이너스 5로 묶을 수 있을 것 같아. 마이너스 5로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4t 마이너스 5는 0. 아, 인수분해 된다. 마이너스 5로 묶인 상태로 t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t 플러스 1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t가 언제일 때? 마이너스 1 또는 t가 5일 때인데 시각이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얼마 값이 나올 수가 없어. 그치? 그러니까 t가 언제일 때야? T가 5일 때 돌이 지면에 떨어지고, 그럼 우리는 그때 뭘 구해줘야 돼? 순간의 속도, 즉 V5를 구해줘야 되는 거야. 그치? 자, 우리 V에 대한 속력은 어디 있냐면은 V 여기 있다. V에 대한 식은, 그치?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20 마이너스 10 곱하기 3, 아니지, t가 5니까 10 곱하기 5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그럼 20에서 50을 뺐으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30이지. 그리고 속도니까 미터 per sec, 초당 마이너스 30의 속도로 지면에 도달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필수 예제 35번으로 넘어가 보면, 자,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대. 지금 얘는 그려진 게 속도 그래프야. 자, T가 3일 때는 어떻게 돼? 지금 3 전에는, 3초 전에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였다가 3초 이후부터는 음의 방향으로 움직여. 그럼 T가 3일 때 점 P는 운동 방향을 바꾼다. 맞지, 그치? 그 다음에 T가 2일 때, T가 2일 때는 뭐 이쯤 이렇게 있을 것 같아. 그치? T가 2일 때. 그러면 어떻게 돼? T가 2일 때 속력이 0보다 어때? 크잖아. 그럼 양의 방향으로 움직여, 음의 방향으로 움직여? 당연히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겠지. 됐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5번. T가 5일 때 점 P의 가속도는 0이다. T가 5일 때 여기잖아. 그리고 우리 아까도 했지만 얘가 지금 속도에 대한 그래프지. 그럼 이걸 뭐 하면 가속도가 나온다 그랬어? 미분하면 가속도가 나온다 그랬어? 그럼 여기서 미분이란 얘기는 뭘 의미하냐면은 요 x는 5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하지.
오케이? 그러면 점 P의 가속도는 요거의 기울기를 의미하는 거야. 그럼 기울기가 뭘 얘기하냐면은 F prime 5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근데 지금 딱 봤을 때 얘가 0보다 큰 수잖아. 도함수가 0이 되는 점은 뭐 이런 점만 도함수가 0이 되는 거지, 그치? 됐어? 그래서 얘는 가속도가 0이 아니다. 얼마다? F prime t에 대입하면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 F prime t 우리 식을 정확하게 모르니까. 자, 그래서 어쨌든 얘는 기역하고 니은만 맞다는 거지. 됐어?